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끼룩끼룩! 카맨이 왜 오늘 끼룩끼룩 거리냐? 오늘은 이 갈매기 포켓몬인 이로치 패리퍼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맨이 이로치 갈모매를 잡았거든요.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서 이로치 갈모매가 등장하는데 카맨이 보기에는 한 10마리 중에 한 마리가 이로치 갈모매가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일단 이로치 갈모매 같은 경우에 여기 날개 부분의 색깔이 초록색을 띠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카맨이 사랑하는 이거 패리퍼, 이로치 페리퍼를 오늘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CP가 425짜리고 조사해보면 보통 이상인 갈매기예요. 갈매기 아니고 갈모매예요. 이로치 갈모매 가자! 끼룩끼룩 하면서 이렇게 진화가 되는 순간인데, 뭐야, 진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지금 속도가 빠르다 뜨네. 자, 이로치 패리퍼, 와우! 와, 이 친구 굉장히 멋있는데요? 예. 색깔이 약간 초록 민트색 이 색깔인데, 민트색 색깔인데 날개 모양도 멋있고, 이렇게, 아, 역시 날개짓이 빨라. 이렇게 하고 이 머리 색깔도 민트색이네요. 발도 민트색이고 이렇게 하늘색을 띠고 있는 게 일반 페리퍼입니다. 하지만 이로치 페리퍼는 민트색을 가지고 있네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입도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아주 귀여운 친구네요. 자, 갈모매 있다. 또 이로치? 아, 이로치는 아니네. 자, 카맨이 지금 또 그거 스페셜 리서치 공유 한번 해드릴게요. 카맨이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이제 포켓스탑 7일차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이제 세레비 잡는 영상도 올릴 테니까 꼭 지켜봐 주시고요. 안녕!